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입니다. 아, 본격적으로 어, 그랑프리도 끝나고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뭐 크리스마스도 있고요. 여러 가지 행사들을 앞두고 있는데, 뭐 지난주에 이제 그랑프리에서 어, 청담도끼의 불안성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 저도 이 현장에 나가 있, 으니까 예시장에선 또 청담도끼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뭐 결과적으로 삼착을 했는데, 어, 많이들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그랑프리가 이제 끝이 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정상화된 이 경마 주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지난주에 뭐 개인적으로는 뭐 상당히 좀 만족을 못하는 성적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에, 금주는 새벽 조교를 통해서 어, 또 더 나은 어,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복병을 잡으러 어, 일찌감치 경마장으로 출발하려 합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여러분. 어, 옷들 꼭꼭 저처럼 조금 두껍게 좀 챙겨 입으시고요. 어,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경마장에 도착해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어, 어김없이 어, 경마장 어, 새벽 조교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좀 조교장에 사람들이 좀 온 것 같아요. 어, 오늘도 변함없이 저의 조교의 스승님이시자 신마뉴스 주마령 위원님, 예. 진짜 열심히 하시는, 정말 저의 본보기가 됩니다. 어, 나이 드시고도 <laughs> 정말 열심히 하시는. 자, 과천 주로입니다. 아, 깔끔하죠. 아, 깔끔해요. 아, 정말 어제의 일요경마 때에 치열했던 어, 정말 이 경주마들과의 싸움 무색하게 만드는 정말 평온한 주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여러분들도 정말 가끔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나오셔서 이런 거 보시면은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또 일요 경마를 생각하면은 힐링이 안 되지만, 어, 여러분들은 어, 조금 더 힐링이 될 수 있는 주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잠시 후에 이제, 음, 본격적인 훈련이 시행이 될 텐데요. 어, 또 새벽 조교 우승 마필들, 어, 곱게 잘 잡아내면서 여러분께 좋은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입니다. 음, 이제는 뭐 보시다시피 새벽 조교가 거의 다 끝난 게 아니라 거의 그냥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고요.
아, 지난주보다는 한 이십 도, 삼십 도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 편성 자체가 뭐 거의 뭐 풀게이트로 짜여질 것 같습니다. 아, 특히나 이제 하위군 마필들 그리고 이제 공백 마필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어, 조심해야 될 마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 아, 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어, 경마장에 나오셔야겠습니다. 상당히 춥죠. 어, 추운데 뭐 어쩌겠습니까. 음. 자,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주셔야 될 마필들이 있습니다. 음, 제가 아, 정말 최근에 성적이 좀 좋고 분위기가 괜찮았으면 여러분들 우리 이, 이번 주에 요걸로 항구를 합시다. A급이라는 뭐 승부까지도 한번 이 고민을 해봤던 마필이 나오는데요. 어, 바로 사 조의 국내산 육 등급 메이블루라는 마필입니다. 음, 제가 이번 주에 어떤 편성을 만나던 애가 외곽 게이트에 밀려 있어도, 어, 저는 애를 놓고 배팅을 할 겁니다. 어, 정말로 좀, 어, 저에게는, 어, 오랜만에 이런 느낌의 걸음을 보여줬고, 이런 걸음이라면, 어, 저도 이 조교를 십 년 정도, 어, 보면서, 어, 정말 애는 여기서는 찬스다라고 생각되는, 어, 그런 마필입니다. 네, 사 조의 국내산 육급 메이블루인데요. 이 전형적으로 애를 복귀를 해보면 앞장뻑이에요. 발발이 기질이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초반 스타트는 상당히 좋습니다. 앞에는 나가는데 직선에서는 허우적대요. 어, 걸음이 무뎌지면서 짧은 말이라고 하죠. 어, 전형적으로 그런 느낌의 경주 결과를 계속 가지고 왔습니다. 어, 물론 이 그런 느낌의 마필이기 때문에 불안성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전에는요 목을 아예 못 썼어요. 목을. 어, 목을 뻣뻣하게 들고서 그냥 경주에 그냥 이런 식으로의, 어, 경주를 했더라면 지금은 목을 정말로 잘 씁니다. 이 목쓰임 뭐 이런 부분들도 뭐 여러분들이 경주 결과에 대해서, 어, 그리고 경주마가 뛰는 능력에 대해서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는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겁니다. 아, 그런 부분들이 많이 형성이 되면서 이 걸음의 신장세라든지 뚜렷하게 좀 올라오고 있다. 어, 호흡도 상당히 좀 길게 뻗어주면서, 어, 분명히 단거리 천 미터에서는, 어, 그 어떤 편성을 만나도 이번에 앞에 가면은 버틸 수가 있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에, 사 조의 국내산 육 등급 메이, 에, 메이블루입니다. 음, 아마 부민호 기수가 기승을 할 거예요. 아, 등짝도 밋밋하죠. 근데 배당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 나올 것 같아요. 어, 분명히 이거 항구라가 됩니다. 음, 제가 아마, 음, 조교를 보고 이번 주에 아마 요거 가지고 제가 승부를 할 겁니다. 아, 요거 배팅 할 겁니다라고 말씀드린 적 없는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느낌이 좋기 때문에, 어, 우리 스티븐을 믿고, 어, 또 이 새벽 조교를, 어, 신뢰를 하시는 분들은, 어, 꼭 요 녀석을 참고를 하시고요. 다음은 십오 조로 갑니다. 십오 조 국내산 육 등급의 잭스칸입니다. 잭스칸.
아, 선임말이고요. 꼬장기가 심한 말이에요. 아, 순응도도 상당히 좀 떨어지고, 뭐 조교 때, 어, 흔히 말해서 호랑나비라고 그러죠. 김흥국의 호랑나비 춤 갈지자로 치면서 완전히, 어, 지 멋대로 하는, 어, 꼭 스티븐 같은 놈이, 어, 있는데요. 음, 이게 순응도가 많이 좋아졌어요. 어, 조교 때 집중할 줄 알더라고요. 조교를 한다, 아, 내가 훈련을 하구나, 트레이닝을 하고 있다라는 걸 집중을 하고요. 어, 말이 내측으로 기대는 단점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도 많이 서서히 좀 잡혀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흔히 말해서 이 기대는 거 하나만 잡혔어도 경주 결과는 정말로 하늘과 땅 차이로, 어, 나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뭐 경마를 계속 해보셔서 알겠지만 경주는 목차 코차 싸움이에요. 그렇죠? 음, 코를 누가 먼저 내밀었냐에 따라서 내 마권이 죽을 수도 있고 살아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 이 잭스칸 그런 단점들이, 어, 많이 좋아지면서 계속 경쟁력 있는 걸음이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꼭 인지를 해두시고 이번 주에 꼭 안고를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 마지막으로 이십 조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 삼회락이란 마필입니다. 역시 국내산 육 등급이죠. 어, 이전을 뛰면서 모두 다 잡바이, 어, 아무런 성과를 못 내밀고 구월 달에 이제 휴양을 갑니다. 그래서 십일월 말일날 정도에 이제 다시 이십 조로 갖고 와서 이제 훈련을 시행을 했는데요. 이 공백 이후에 좀 힘이 좀 덜 찬, 공백 전에 좀 힘이 좀 덜 차 있는 느낌이라면 공백 이후에는 말이 좀 힘이 꽉 차 있는 느낌, 아, 스스로 뛰려는 의지, 그리고 병합조교 때 으르렁대면서 상대를 좀 압도하려는, 예, 그런 성깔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요런 애들이 요런, 그, 경주마들이 이제 성깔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이 너무 이 성깔을 내비치면은 안 좋죠. 순응도가 떨어지니까 지 멋대로 하려는 버-, 버릇이 있으니까. 반대로 조금은, 어, 좀 애기였던 애들, 좀 순둥순둥한 애들이 오히려 성깔이 좀 있으면은 더욱더 경주력이 향상되거든요. 어찌됐건 살아있는 동물체이기 때문에, 어, 요런 애들의 좀 변화를 여러분들이 좀 빨리 캐치를 하셨으면 합니다. 얘도 이제 공백이 있는데 공백 전에 이십 조에서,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신마 승부도 상당히 잘 되는 마방 이십 조 아니겠습니까? 에, 그만큼 준비를 잘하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상 세두가, 아, 새벽 조교 당시에 스티븐의 눈을, 아, 사로잡고 매력 있게 관찰했던 마필들입니다. 아, 금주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시고 결과까지도 좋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번 주도 여러분 건승하시고요. 항상, 아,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